귀여운 외모와 우스꽝스러운 행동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라쿤. 그런데 이 라쿤이 우리나라 생태계를 파괴한다고? 최근 환경부는 라쿤을 생태계위해 우려 생물로 지정했어. 라쿤을 생태계 파괴 위험이 있는 동물로 인정한 거지.
일본에서도 문제가 됐고요. 또 농작물에 대한 피해, 광견병에 대한 잠재적인 숙주 가능성 이런 것이 종합적으로 평가돼서 국내에서도 아, 조심해야겠구나 라는 판단이 공식적으로 났기 때문에 위해성 있는 동물로 평가를 내리게 된 겁니다.
라쿤이 자연으로 유출되어 개체수가 늘어나게 된다면 뉴트리아나 황소개구리처럼 생태계 교란종으로 지정될 가능성도 있다고 해. 하지만 뉴트리아나 황소개구리도 처음부터 생태계 교란종이었던 것은 아니야. 전부 사람들의 필요성에 의해 식용, 모피, 그리고 반려동물로 데리고 온 동물들이지.
그때는 필요에 의해서 그 동물들이 법적 지위를 보호받은 상태로 들어왔어요. 그런데 활용 가치가 없다고 판단되는 순간 법적 지위를 잃게 되고 그 지위를 잃는 순간 관리 방안이 모호해지는 거예요. 뉴트리아 마찬가지입니다. 뉴트리아는 이제 모피와 육고기, 이 살코기를 목적으로 도입했지만 이 농가에서 정작 시장으로 이걸 출하하려고 할 때 시장의 반응이 너무 싸늘했던 거예요. 이런 사례들은 생물들이 자연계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전문가들이 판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온 거예요.
유튜브에서는 이런 생태계 교란종을 없애겠다며 포획하고 잡아먹는 영상이 수백, 수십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인기를 끌고 있어. 인간의 필요성에 의해 데려온 동물들이 이제는 혐오의 존재이자 유흥거리로 전락해 당연히 잡아 죽여야만 하는 동물들이 되어버렸어. 생태계 교란종의 개체수 조절은 우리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지만 애초에 이 동물들을 낯선 땅에 들여오지 않았더라면 이 동물들이 생태계를 파괴하는 일도, 온갖 미움을 받으며 죽어가는 일도 없었을 거야.
알고 있으면서도 같은 일이 반복됐다는 것은 이건 우려할 만한 사항인 거죠. 관련 법규나 관련 규정, 관련 시행령을 좀 더 철저하게 정비하고 관련 업자들이 그 부분에 이제 철저하게 밀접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고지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제2, 제3의 뉴트리아의 비극이 다신 나오지 않도록, 라쿤이 끔찍하게 잡아먹히는 영상이 유튜브 인기 영상으로 떠돌지 않도록 이제는 보다 체계적인 관리 방안과 대책이 필요하지 않을까?